중국, 어, 중국의 종교사무국에서요, 이천십구 년 유월에 종교사무조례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종교사무조례라고 하는 것은 중국 정부가 종교활동을 관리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제정한 행정법규입니다. 이 종교사무조례가 발표, 발표된 직후에 교회당, 전국에 있는 교회당에 십자가가 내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교회 문이 폐쇄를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집계된 것이 구천팔백 개입니다. 구천팔백 개 교회가 쉽게 말하면 사라진 거죠. 문이 닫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중국 당국이 교회를 핍박할수록 또 교회가 핍박을 당할수록 오히려 교회가 부흥을 했다는 거죠. 부흥하는 중국 교회에 지금 현재 추산된 것만 삼자 교회의 교인수가 삼천만 명, 가정교회의 교인수가 칠천만 명, 대략 총 일억 명의 그리스도인이 있다라고 그렇게 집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중국 공안이 그렇게 감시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간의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비밀 암호로서 정보를 공유하고 예배 장소를 지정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지는 그렇게 모임을 이어가더라는 것입니다. 루마니아 공산 정권 하에서 십사 년간 감옥에서 고난받았던 리처드 범브란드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는데 이분이 이천칠 년도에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옥에서 나는 그리스도와 가장 가까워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채찍에 맞을 때마다 그분의 채찍질을 생각했고 어둠 속에 갇혀 있을 때마다 그분께서 무덤에 계셨던 시간을 묵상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를 보면 정말 이렇게 신앙을 이어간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인데 그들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들을 이겨내었더라는 거죠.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팔복으로 시작을 하죠. 하나님 나라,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과 그들에게 주어지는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읽었던 말씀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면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들에게 놀라운 기쁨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베드로전서 사 장, 실제로 박해를 경험하고 있던 소아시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소아시아 교회들에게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이 신학적인 근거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두 본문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서 빛나는 기쁨이 어떤 것인지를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주고 계십니다. 자, 세상은 좋은 환경, 순조로운 상황이 연출되어질 때만 기뻐할 만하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오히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더 빛을 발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에 보면 의를 위하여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의를 위하여, 어떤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올바른 삶의 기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살아가는 것, 이걸 말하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사는데 왜 박해를 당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삶은 불의한 세상과 필연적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결이 다릅니다. 그리고 딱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려고 하면 할수록 세상에서 박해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놀라운 것이 예수님의 말 선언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복, 박해를 받아서 복을 받는다. 이건 세상의 관점, 관점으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으로는 박해를 받는 건 불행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박해를 받는 것이 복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박해를 받는 자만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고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 의를 위해 살아감으로 고난을 능히 당하, 감당할 수 있을까? 자, 십이 절에 보면 이 베드로 전서의 수신자들은 실제로 고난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론으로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당하는 중에 지금 베드로가 편지를 써보고 써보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합니다. 불시험을 당하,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불시험이라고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금속을 정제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전문 용어입니다. 쉽게 말하면 금 세공사들이 이 불순물이 섞인 금을 이제 불 속에 던져 넣는 거죠. 그러면 불순물은 제거되고 순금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불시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정제하기 위해서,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을 지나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바울이 말하는 핵심, 베드로가 말하는 핵심이 포인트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죠. 고난이라고 하는 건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는 예외적인 상황이 아니라 정상적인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피하고 나아가는, 성장하는 길은 없습니다. 무조건 고난을 지나가야 되는 거죠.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앙생활하면, 예수 믿으면, 교회 나가면 좀 삶이 순탄해지고 좀 모든 게 편안해지고 만사형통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교회 나가면 잘 돼야 될 거 아니냐, 왜 더 힘드냐라고 반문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어떻게 말해야 됩니까? 그럼 예수 믿는 것은 보험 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것을 보험사가 달려와가지고 다 보장해주고 다 옆에서 우리를 케어해주는 그런 삶을 누리는 게 아니죠. 오히려 예수 믿으면 고난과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삶의 방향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노력해서 기쁨을 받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박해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천사가 목자들에게 찾아왔을 때 이런 말을 하죠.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 기쁨을 받아들이는 자만이 박해 중에도 고난 중에도 항상 한결같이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둠이 깊으면 깊을수록 하늘의 별이 더 빛나 보이는 것처럼 고난이 크면 클수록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은 더 선명해지기 마련입니다. 진짜 기쁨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고난 중에 더 기쁨, 더 큰 기쁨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되는 거죠. 가정교회, 중국의 가정교회 성도들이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공안이 대대적으로 그들을 감시하고 잡아가고 박해하는데도 불구하고 비밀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왜 예배합니까? 예배하는 게 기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말씀 듣고 하는 그 한 시간이 정말 그들에게는 그 어떤 기쁨보다도 귀하기 때문에 숨어서 도망치면서까지 그렇게 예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고난 한 복판에 있다고 절망하기보다 고난 한 복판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을 더 감사하게, 더 크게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우리들에게 고난 중에서 더 기쁨을 누리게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고난 중에 있을 때 더 큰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고난을 받는다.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고난 당하는 것, 단순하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 뭐 세상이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당할 수가 있는 거죠. 다른 한 경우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는 같은 고난을 당하는 것이지만 하늘과 땅 차이만큼 큰 간격이 있습니다. 그냥 고난을 당하는 것은 인생의 시련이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예수님과 연합되는 귀한 성장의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 십 절을 뛰어넘어서 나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나로 말미암아, 그냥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과의 관계 때문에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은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걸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앞서 말했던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말씀에 이어서 더 적극적으로 즐거워해야 된다는 뉘앙스입니다. 자, 왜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때문에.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 이 말은요, 예수님이 당했던 고난을 똑같이 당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당했던 고난을 우리가 당할 수 있습니까? 채찍질 막 채찍질 당하고 비난받고 죽음에 던져지고 십자가형을 받고 그런 고난을 우리는 당할 수가 없죠. 그럼 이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 받을 때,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 그것은 나 개인의 시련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과 내가 연결되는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어떤 고난을 당하더라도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예수님과의 관계 때문에 고난을 당하면 내가 당하는 이 고난이 예수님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짐으로 나와 예수님이 겹쳐지는 하나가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손가락질을 당하고 좀 소외를 당합니다. 그게 고난이죠. 근데 그 고난, 그런 고난을 예수님은 네가 나와 내가 십자가에 달렸던 것과 같은 그 고난을 네가 당한다라고 그렇게 설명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고난 당함을 예수님께서 귀하게 아주 중요하게 판단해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제자들과 보낼 때 제자들이 이렇게 돌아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복음을 막 전했죠. 칠십 명이 막 뛰어오면서 하는 말이 기뻐하면서 말하는 것이, 예수님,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니까 귀신이 도망갔습니다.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라고 하면서 즐겁게 신이 나서 보고를 합니다. 이 보고를 한참 듣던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십 절에 보면 너희가 기뻐해야 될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귀신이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그것 때문에 기뻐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누구도 할 수 있는 일이죠. 다른 종교의 누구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조금 더 강한 신을 받은 사람, 귀신을 다 데리고 있는 사람들은 좀 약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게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기뻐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 이것 때문에 기뻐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고난 당하니까 곧 그 사람은 곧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이로 인하여 우리가 참 기뻐해야 될 이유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녀를 키워보면 다 알다시피 이 기쁨이 이 구원받은 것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때로는 당연하게 그렇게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자, 우리가 태어났습니다. 혹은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누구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그 태어난 아기는 혼자 젖을 먹을 수 있습니까? 못하죠. 혼자 기저귀를 갈 수 있습니까? 못하죠. 혼자 걸을 수 있습니까? 못하죠. 부모가 옆에서 밤잠을 설쳐가면서 그 아이를 돌보지 않으면 그 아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 구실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자녀가 성장을 하면서 부모에게 불만을 토로합니다. 보통 이런 것이죠. 왜 우리 집은 다른 집보다 가난합니까? 왜 저 집은 고기 먹는데 왜 우리는 야채밖에 못 먹습니까? 왜 저 집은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다 해주는데 왜 나는 아무것도 안 해줍니까? 라고 이렇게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런데 성장해서 놓고 성장해서 지나서 보고 보면 우리가 그 중에 제일 놓쳤던 게 무엇입니까? 부모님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는 것. 이걸 놓칠 때가 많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당연하게 부모님이 나를 놓아주셨으니까, 낳아주셨으니까 이것저것 다 해줘야 된다라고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해주면 다 감사합니까? 부모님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까? 여러분 그렇게 성장해 오셨습니까? 아니죠. 지나보니까, 지나보니까 아 참 우리 부모님이 힘든 중에도 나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시고 헌신하셨구나. 지나보니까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해주는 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그것을 뛰어넘어 우리가 감사하고 기억해야 될 것은 부모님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는 것. 그 부모님이 어떤 부모님이든 좋은 부모님이든 좀 안 좋은 부모님이든 그 부모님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며 부모의 은혜에 기뻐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귀신이 떠나가고 귀신이 나가지 않고 병이 치료되고 치료되지 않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수도 있죠. 고난이 없을 수도 있죠. 고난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환경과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잊지 마라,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하나님은 그 자녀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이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 중에 있더라도 우리는 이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영원한 영광을 바라볼 때 고난 중에 최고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며 고난을 견딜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을 허락해 주십니다. 현재 고난이 아무리 크고 힘들어도 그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는 아니죠. 그 고난 때문에 우리 인생이 멸망하거나 또 끝나거나 뭐 그렇게 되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현재 고난 너머에 있는 영광스러운 미래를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시며 그 미래 가운데서 우리로 하여금 기뻐할 수 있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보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고난 참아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고난이 있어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죠. 지금 당장 적극적으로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즐거워하라, 즐거워하라 이 말씀은요, 이 원어를 그대로 풀이하면 환호하며 기뻐하라, 뛸 듯이 기뻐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비유하자면 그러면 스포츠 경기에서 이제 마지막 결승전에서 이겼습니다. 여러분이 금메달을 땄습니다. 일 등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일 등이 결정되는 순간 어떤 행동, 어떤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뭐 당연하지. 이렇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네, 아니면 누가 다 받아가겠어? 아니죠. 내가 그동안 힘들게 힘들게 해왔고 마지막 이 일 등을 하는 그 순간 사람들은요, 기뻐 날뛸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손을 높이 치어들고 소리를 지르고 점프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뛰어다니면서 내가 일 등이라고, 내가 일 등이라고 그렇게 자랑을 하게 되는 거죠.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을 이 즐거워한다는 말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왜 이렇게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까? 고난 가운데 왜 우리가 환호하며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말씀해 보면 하늘에서 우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상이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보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시켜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영광스러운 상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이 더 큰 영광의 상을 받게 될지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고난 중에도 박해 중에도 예수의 이름 때문에 어려움 중에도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기쁨을 가지고 살아갔던 그 사람이 하늘에서 큰 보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 전서도 보실까요? 사 장 십삼 절 하반절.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현재의 고난이 있지만 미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고난을 지나고 나면 미래의 영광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하는 만큼 현재 미래의 큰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 없이 영광에는 못 들어가죠. 영광에 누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고난이라고 한 터널을 지나야지만 하늘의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고난을 잘 견딘 자만이 이 영광의 때에, 영광의 날에 더 큰 보상을 받아 누리며 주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뛰어다니며 기뻐하고 환호할 수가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이 십사 절도 보실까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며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치욕을 당할 때, 우리가 치욕을 당할 때 누가 우리와 함께합니까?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있습니다. 그럼 달리 말하면 고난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견딜 수 없는 정말 버거운 것 그 정도가 아니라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방편을 마련해 주셨는데 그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영, 영광의 영이 우리 머리 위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고난을 견뎌낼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해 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전투기가 하늘에 막 날아가고 훈련할 때, 훈련하다 보면 이 전투기도 기름이 필요하니까 기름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기름을 다시 주유하러 땅에 내려오지를 않죠. 긴박한 상황 가운데서는 하늘에서 이 기름을 넣어주는 비행기가 와서 급유를 해줍니다. 위험하죠. 쉽지 않다고 합니다. 둘 비행기가 같이 날아가면서 연결 하나를 해가지고 서로 딱 타이밍에 맞추어서 연결해서 기름을 공급해 줍니다. 그렇게 공급받으면 이 전투기는 다시 훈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영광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항상 우리에게 필요한 때에 힘과 에너지와 능력과 위로와 평안을 공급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쁨을 잃을 겨를이 없습니다. 기쁨을 상실할 겨를이 없죠. 오직 그 공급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하나님의 영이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에게는 기쁨이 없어, 나는 힘들어, 나는 절망스러워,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힘을 공급받음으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한 사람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모세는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왕궁의 호화로운 생활을 했습니다. 무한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포기했습니다. 왜요? 이십육 절 끝에 보시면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지금 내가 누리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앞날에 나에게 주실 그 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모세는 기꺼이 왕자의 신분을 포기하고 광야의 목자로서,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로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럼 이런 선택을 모세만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지 못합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예수님이 그 고난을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과 같은 급으로 여겨주신다 말씀하시지 않았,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 당할 때 그 고난의 강도가 어떠하든 예수님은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예수님이 당한 고난과 같은 것으로 여겨주십니다. 같은 원리입니다. 우리는 모세와 같은 그런 선택, 그런 큰 차이, 왕자로, 왕자로 있다가 공주로서 있다가 갑자기 거지로 그런 삶을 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도 모세와 같은 영원한 하나님께서 상 주심을 바라보며 작은 작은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매일 아침 회사에 나갑니다. 불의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타협하자고 막 제안을 들어옵니다. 어떻게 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나한테 좀 어려움이 있어도 그 선택을 기꺼이 하는 거죠. 일요일입니다. 주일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예배를 드리러 이 장소에 모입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보면 사람들이 약속을 잡습니다. 그날 모이자. 니만 오면 다 된다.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죠. 흔들죠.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그 약속을 포기하고 그래도 예배를 드리기를 기꺼이 선택합니다. 주님은 믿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이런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은 모세가 한 선택과 다를 바 없다라고 그렇게 여겨 주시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모세처럼 예수님처럼 기꺼이 고난당하기를 감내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선택이 아니라 그런 원리를 따라서 중심을 따라 선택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더 큰 상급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본문 십이 절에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 끝에 보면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모든 선지자들이 다 이렇게 걸어갔더라는 것입니다. 다 예수님과 똑같은 길을 걸어가지 않았고 모세와 같은 길을 걸어가지 않았지만 각자의 상황에서 그 어려운 순간에 믿음의 선택을 기꺼이 했다는 거죠. 누가 있습니까? 엘리야, 갈멜산에서 승리했죠. 그런데 이세벨의 위협을 받고 도망을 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가 했던 믿음을 보시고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눈물의 선지자죠. 많이 울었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십니까? 그런데 그 예레미야의 눈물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스데반 돌에 맞아 죽었죠. 그러면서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의 여정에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기쁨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선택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들어 세워주시고 다른 누구와 다를 바 없는 믿음의 거장들로서 인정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쁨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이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이 기쁨을 자랑하며 살아가십시오. 이 기쁨 가운데 날마다 하늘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